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오늘은요, 크리스마스잖아요. 어제는 크리스마스 이브였고, 그래서 오늘은 제가 크리스마스를 기념해서 크리스마스 오비를 한번 깨볼 건데요. 네, 일단은 제가 아직 스테이지 일이고 일 퍼센트거든요. 그리고 제가 지금 핸드폰 충전 중이라서 녹화를 별로 못, 얼마 못 찍을 것 같아요. 그래도 이 얼마라는 시간 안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미있게. 자, 가보겠습니다. 자, 우선 첫 번째는, 네, 이거 그냥 가도 껌이죠. 네. 그리고 두 번째도, 네, 이것도 그냥 가도 껌이죠. 이건 뭘까요? 어, 아, 이거는 다음엔 사라지는 그거다. 자, 이것도, 어, 뭐야, 이거 그냥 가도 되네. 네, 이거 점프가 안 되는 점프맵에 그, 시-, 그거, 이거 활용되겠다. 잘하면. 자, 이거는, 네, 이거를 피하는 건가 봐요. 네, 쉽네요. 자, 이거는 이제부터 좀 점프를 해줘야 되겠네요. 자, 오, 이건 별로 어렵지 않네요. 이거는 뭘까요? 네, 이거는, 어, 이 해법이 있죠. 네, 이렇게. 여긴가? 네, 여기네요. 자, 그 다음, 네, 뚫리는 곳이 있어야죠. 뭐야? 여기는 그냥 다 뚫리는데? 여기를 한번 가볼까? 어, 여기 갈 수 있네. 어, 여기도 가지나? 오! 설마 마지막도 초록! 네! 우와, 진짜 잘했다. 자, 여기도 이렇게 간단하게 가주면 그만이죠. 자, 이거는 또 이렇게 지나가기만 하면, 뭐야, 이거 다 쉬운데? 이야, 이 게임 나오네. 진짜 잘했다. 네, 이것도 그냥 가주면 되고요. 어? 아, 이거는 이렇게 해서 썰매를 타고 가나봐요. 우선 차를 좀 소환할게요. 뭐야, 이미 차 소환된 건가? 아, 그냥 가면 되나봐요. 자, 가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고! 흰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. 네, 겁나 상쾌하네요. 네. <laughs> 네, 이거는 또 이렇게 지나가는 게임인가봐요. 뭐야, 이거 어렵다고 하기에는 너무 쉬운데? 네, 쉬운 게임이자. 네. 오, 네, 떨어질 뻔했네요. 쉬운 게임이자 재밌는 게임이죠. 자, 이거는 네, 이번에는 네, 이것도 둘 중에 하나로 가야 되나봐요. 여기 보시면은 여기 뚫려 있고 여기 뚫려 있는데 어디가 진짜인지 모르겠네요. 자, 여긴가? 아, 여기네요. 자, 그 다음은 어 여기도 여긴가? 네, 그럼 마지막은 여기가 어, 아니다, 아니다. 아직 더 남았다, 더. 에이, 몰라! 자, 이렇게 네, 이렇게 가주면 성공이죠. 네. 방금 할머니가 목소리가 들어간 건 죄송합니다. 제가 또 이건 어떻게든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이 세 개 중에 하나를 가야 되나봐요. 보통 같은 경우는 여기 어 여기 짝색, 홀색을 구별하는 사람이 많은데요. 네, 이 친구처럼 말이죠. 어, 여기 가도 되는 것 같지? 이야! 오, 쉽네요. 네. 그러면은 여기는 이제 또 다음엔 안 되겠죠? 이야, 에스컬레이터. 네, 이번 요즘 로블록스는 첨단이다 보니까 네, 아니요. 이 부재 안 해요. 아닙니다. 자, 자, 그 다음은 이것도 이렇게 이걸 피해서 가는 게임인가봐요. 자, 간단하죠? 네. 오, 사라지네? 이야, 이 게임이. 네, 앞으로 이제 이거 깰 때마다 친구를 따라가면 되겠어요, 이 친구를. 친구야, 한번 가봐. 오. 오, 이 친구는 파쿠르계의 고인물인가봐요. 우와, 이건 또 조심해서 가야 돼. 아, 뭐야, 잠깐만. 다도 되는 거네? 아, 네. 어. 자, 이번에는 이거를 저거를 타고 가야 되는데 이 친구들은 <laughs> 마임으로 갔어요. 우와, 신기하다. 자, 출발합니다. 띵동 이십구 스테이지입니다. 네. <laughs> 자, 이거, 이거 잡고 해야 되겠어. 네, 이번에는 이거 이 레이저 같은 거를 피해서 가야 되나 봐요. 네, 그 정도는 저한테 껌이죠. 게다가 이거 초보인 애들도 그냥 바로 할 수 있겠는데, 이 정도면? 네, 안 그러세요, 여러분? 자, 자, 이제 성공했고, 예! 네, 바로 갈아타기. 네, 무임승차하기 국룰이죠. 자, 이거는 또 올라가는 건가 봐요. 네, 우와. <laughs> 네, 에스컬레이터네요. 에스컬레이터. 이거 한국으로 치면 진짜 에스컬레이터예요. 자, 그 다음은, 자, 그 다음은 여기를 피해서 가야 되는가 보죠. 아니, 뭐야, 진짜 쉬운데? 이런 쉬운 게 있다고? 자, 그 다음은, 아! 설마 그냥 이렇게 해서 가나봐. 네. 자, 여기도 무사히 해결됐고요. 자, 이렇게, 네. 자, 이렇게 가주면 됩니다. 그리고 이거는 또 이어지는 길이 있네요. 이거 그냥 점프 없이 가면 됩니다. 엄청 간단하죠? 네. 자, 이야. 오, 함께 있는 이유로 행복했었던 우리들의 겨울날이 소중한 기억들 좋은, 아! 씨! <laughs> 네. <laughs> 죄송합니다. 네. 너무 신났나봐요, 제가. 어이구, 이거 조심해야 되겠다. 네, 다시 노래 부르면서 가보겠습니다. 함께 있던 이유로 행복했었던 우리들의 겨울날이 소중한 기억들 좋은 날엔 언제나 네가 있기에 잊을 수 없는 메모리 딴따단딴딴. 네. 어, 뭐야? 응? 어, 뭐야 이거? 네, 뭘 어떻게 하라는지 잘 모르겠어요. 아, 이게 빨간색인 길인가봐요. 아, 오, 오, 오! 네. 제한 시간 안에 빨리 지나가야 되네. 이거 제한 시간 있네. 네, 아, 빨간색을 밟는, 빨간색을 밟으면 안 되는 게 아니었어. 네, 다시 올라가 볼게요. 오! 와! 네, 하면 잠시. 네, 빨리 지나가야 돼. 오, 깜짝이야. 오, 깜짝이야, 씨. 자, 이번에는 여기 너트 지나가 보겠습니다. <laughs> 근데 크리스마스에 이런 것도 봤나? 네, 그건 잘 모르겠네요. 인터넷에 좀 확인해 봐야 되겠어요. 자, 네, 점점 여기 스테이지하고 저의 확률이 올라가고 있죠. 자, 자, 오이, 렉 걸리네. 오이, 어, 너무 렉 걸려. 이거 뭐야? 엄청 무시무시한 방패막이가 하나 있어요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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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질 뻔했어. 네, 조심해서 가야죠. 이것도 다 하면 끝장일 텐데, 와, 다 할 뻔했어요. 네. 자, 여기도 아슬아슬 올라가주고요. 여기도 이렇게 가주면은, 네, 이제 별로 안 남았네. 와! 뭐야? 네, 밑도 잘 봐야죠, 여러분. 앞보다 밑도. 밑이 더 중요한 거예요. 네. 네, 자, 이렇게. 오, 떨어질 뻔했어요. 여기서 아까 떨어졌었죠. 방심하다가. 네, 됐어요. 자, 어디로 지나가는 게 더 빠를까요? 아니, 어디, 어디로 지나가는 게 더 쉬울까요? 자, 지나갈 수 있을까? 근데 이거 화면 조정이 제대로 안 돼. 할머니, 할머니 자꾸 왜 말을 넣으세요? 저 지금 지... 네. 자, 이렇게 해서, 네, 십 분 만에, 네, 깼습니다. 예! <laughs> 네, 이렇게 해서 여러분 오늘은요, 네, 오늘은요, 제가 이렇게 크리스마스를 기념해서 여기 파쿠르를 깨봤는데요. 여러분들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. 여러분들도 크리스마스를 보내면서 한 해 마무리 잘하세요. 여러분, 메리 크리스마스! 끝!